안녕하세요. 저는 투니버스 성우고요. 여윤미라고 합니다. 지금 저는 그런 경험이 없어요. 간접 경험도 없어요. 라고 얘기했다라는 건 내 안에 그만큼 감정의 재료들이 부족하다는 거예요.
음,
근데 전쟁 영화밖에 안 봤어요. 그럼 전쟁에서 싸우는 역할만 할 거예요?
아니요.
아니죠.
네.
대본에는 사랑도 있고 헤어지는 것도 있고 화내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감정들이 다 있는데 그 감정들을 직접 경험이 아니더라도 꼭 이런 상황이 아니어도 간접적으로는 분명히 본 적이 있을 거예요.
음,
영화도 책도 뭐든지.
음,
내가 오늘 1시부터 2시까지는 기쁘기만 할 거야. 이런 사람 없거든.
아, 네.
말하다 보면은 이렇게 얘기했다가 갑자기 막 웃으면서 얘기하기도 하고 그러다가 재밌긴 한데 또 좀 옛날에 있었던 일 생각하면서 약간 기분이 조금은 다를 수 있거든요. 말이라는 건.
음.
그리고 이 단문으로 만든 대본은 대화 대본에 있는 모든 대사를 다 포함하고 있진 않아요. 그래서 약간의 내용이 달라질 수는 있어요. 그렇지만 단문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그 짧은 유추해낸 것들로도 충분히 그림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.
와, 감사합니다.